안녕하세요, 아레스입니다. 어제 제가 그 영상을 제작하면서 모션 캔슬에 대해서 이거는 굉장히 안 좋다, 쓰면 안 된다, 이제 게임을 망칠 수 있다라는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댓글을 보니까 댓글이 어떤 댓글이 있냐면, 많은 분들이 이거를 이제 보고 많이 이제 공감을 해주셨는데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궁성인데 어쩌다 궁성 떡상하는데 핵도 아니고 씨발 그냥 매크로 이용할 건데 그걸 가지고 뭐라 하네. 제가 그냥 데미지가 센 그 스킬이 많을수록 이게 유리하다라고 이제 표현을 했었죠. 근데 그 표현을 한 이유가 뭐냐면, 모든 클래스가 이게 적용되는 게 아니었어요. 이제 로브나 치유님들 같은 경우는 수혜자가 아니거든요. 피해자예요. 이제 격수들만 이제 이걸 수혜를 받고 있는데, 이걸 왜 쓰면 안 되는지, 왜 근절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려고요. 저는 수호 캐릭입니다. 저는 단원커인데 이 모션 캔슬에 가장 특혜를 보는 건 수호라 생각해요. 부터 제가 왜 그런지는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겔크 바로스로 왔습니다. 이 비너스란 캐릭은 제 여자친구 캐릭이에요. 치우에다가 이제 타하방패 들고 있고, 타하방패는 10강이고요. 정찬 올 10강인데 풀 정찬 셋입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 그 타하바타 무기는 15강이긴 한데 밑에 합성 개조 아이템을 보면은 PVP 데미지가 없어요. 일단 이게 PVP 데미지가 없다는 게 첫 번째고, 다른 분들은 뭐 PVP 데미지가 있는 걸 붙였겠죠. 거기다가 그래서 각인된 대검으로 하게 되면 이것보다 딜이 더 잘 나올 거고, 밑에 어비스템이 합성되어 있다면 이것보다 딜이 훨씬 더 잘 나올 거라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최소한의 딜인 거예요. 한마디로 따지고 보면. 결투 신청이 풀렸는데 결투 신청할게요. 이게 제가 캠을 킬게요. 왜 캠을 키냐면 제가 버튼 하나만 누를 겁니다. 두 개 안 눌려요. 버튼 하나만 누르고 매크로를 실행해 볼 거예요. 어떻게 스킬이 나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결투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 제가 첫 번째 보여드리려고 한 게 일단은 그냥 스킬을 썼을 때예요. 그냥 스킬을 일반적으로 썼을 때 이제 스킬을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이제 섬광비기를 넣죠. 섬광비기 넣고, 이거는 충환이나 이런 거 지우려고 넣는 거고요. 섬광비기 넣고 스포에 이 속도를 기억하세요. 이 속도가 따지고 보면 이제 정상적인 속도거든요. 여기 보시면 공속이 나와 있잖아요. 공속 1.5에 맞게끔 스킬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제가 매크로를 사용하겠습니다. 근데 매크로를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 버튼 하나만 누를 거예요. 두 개 안 누릅니다. 파괴 기합과 격앙을 쓴 상태로 얼마나 강력한지 보고 얼마나 빠르게 들어가는지 보고 이렇게 하자고요. 일단 격앙과 파괴 기합을 쓰고요. 저 두 손 여기 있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를게요.
잘못 대상이 맞지 대상이 잘못된 대상이에요.
보이세요? 아까랑 속도가 아예 달라요. 벌써요 75%를 뺐어요. 포획 한 번에. 스킬 연계기가 한 번에 들어가요. 이 잠깐 1.5초 사이에. 이 매크로 버튼 하나로 제가 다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진짜 작정하고 하루 종일 이걸로 투자하면 이거보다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최대 수혜자가 수호일 수도 있어요. 포획이 있거든요. 포획은 어찌됐든 간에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게 해요. 만약에 이게 치유가 아니라 뭐 호법이나 아니면은 이제 가죽분들 있죠. 로브분들이나 검성분들도 이게 굉장히 아플 거예요. 단시간에 들어가는 게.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게임 방법 같으세요? 정상적인 게임 방법이 아닙니다. 이거 비정상적인 방법이에요. 이거 버그예요, 진짜로. 이게 어떻게 버그가 아니라고 할 수 있어? 이렇게 해버리면 DPS 누구나 뽑지. 이런 식으로 매크로를 설정해버리면 1번부터 7번까지 매크로 설정해버리면 끝나요. 제가 지금 수호한테 큰 스킬만 넣는 건데 궁성, 검성, 정말 데미지 센 스킬만 넣었다 생각해보세요. 이거 게임 망하는 길입니다. 이게 실력이에요? 이거 실력 아니에요. 버튼 하나 딱 누르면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대상 잘못 대상이 잘못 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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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상이 잘못됐어요.
눌려지는 거 보이죠?
잘못 대상 대상이 대상 잘못 대상 대상 잘못 대상 대상이 잘못됐어요.
스킬 눌려지는 거 보세요. 자동으로 눌려져요. 제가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요, 어찌됐든 무빙이 돼요. 제가 매크로를 설정해놔서 이 방향키만 누르면 버튼 누른 상태로
대상이 맞지 잘못된 대상이 잘못된 대상이에요.
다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스킬이 다 들어가요. 방금 넘어졌죠? 이 방향키 누르다가 제가 T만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운 좋게 넘어졌다? 그럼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발광.
맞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좀 생각해 본 게, 이게 솔직히 불법은 아니잖아요. 게임 내에서 발견된 거고 이제 불법이라고 하진 않겠어요. 버그를 발견해서 이제 버그를 쓰는 건데, 확실한 건 저는 이제 무조건 버그라고 생각합니다. 버그를 쓰는 건데 이게 일반인들한테 쓰지 말라고는 못하겠어요. 왜 그렇게 못하겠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마약이 합법이 됐다 치면 마약을 한다고 뭘 할 순 없어요. 마약이 합법이 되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약이 합법이 됐다 해가지고 마약을 사용을 권장하면 안 돼요. 저는 지금 스트리머 분들 중에 이걸 사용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분들이 방송에서 이거를 활용하는 걸 보면서 왜 자꾸 시청자들한테 이거를 꿀팁이라고 팁, 좋은 거라고 사용을 하게 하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 실력 아니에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점캔이랑 평캔도 버그가 아니냐. 근데 제가 누누이 설명해드리면 점캔은 버그가 아니에요. 왜 아니냐. 일반적으로 만약에 제가 약하이맹타를 쓰면 이런 모션이 존재하죠. 턱 이런 모션. 점캔으로 약하이맹타를 쓰려면 착지했을 때 이렇게 들어야 돼요. 이해하셨어요? 점프하고 착지하는 delay가 생겨요. 이런 delay요. 근데 또 웃긴 게 평캔을 못 넣어, 이걸 쓰면. 그리고 부활의 정령서를 사용한 게 아니라 그냥 모션만 활용한 거예요. 만약에 점캔이랑 이 모션 캔슬을 비교하시면 정말 잘못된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평캔. 평타를 쓰고 약하이맹타 쓰고 평타가 들어가기 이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봐봐요. 스킬을 늦게 눌러야 돼요. 그러면 스킬을 빠르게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평캔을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살성님들처럼 공속이 빠르면은 차이가 많이 나지만 수호나 이제 검성님들 같은 경우는 엄청난 차이가 난다? 이런 건 없어요. 게임 밸런스를 엄청 악영향을 미친다? 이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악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 같으면 포획 한 방에 죽고 싶으세요? 포획 한 방에 포획 게임 만들고 싶으세요? 포획 한 방에 그냥 게임 접고 싶으세요? 이거 제가 볼 때 사람들 게임 접어요. 이거 사람들 쓰면요 게임 접습니다. 이거 진짜 근절해야 돼요. 사용 못하게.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요, 저는 가만히 있잖아요. 이거 쓰면서 이걸 쓰더라도 캐릭터는 가만히 있는단 말이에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캐릭터는 가만히 있어요. 칼질을 안 해요, 보시면.
대상이 맞지 않아요.
근데 이 칼질을 안 하는데 상대방은 칼질하는 것처럼 보여요, 빠르게. 그러니까 눈치를 챌 수도 없어. 근데 이거를 BJ분들이 직접 쓰고 있어. 이렇게 쓰세요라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라고 다들 올리시는 거 보면 이게 맞나 싶어요, 저는. 제가 매크로 설정하는 거 공개 안 할 건데요. 이 매크로 설정하는 거 공개 안 하는데, 만약에 이게 다른 BJ분들이 계속 이걸 사용하고 그러면 저는 그냥 매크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풀 매크로를 다 공개할게요. 일단 제가 스샷도 찍어놨고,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한 방안이 있어요. 뭐냐면 휴식 모션을 게이지 바가 다게끔 하면 돼요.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이 게이지가 생기죠. 어떤 스킬을 쓰면 이게 이제 약초 치료도 이제 이렇게 생기는데, 이런 것처럼 앉을 때도,
잘못 대상이 맞지 대상이 잘못 대상 거리 잘못된 대상이에요.
죄송해요, 스킬 써버렸네. 앉을 때도 이 게이지 바가 열리면서 앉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느리게 앉아야 돼요. 지금보다 더 느리게 앉게끔 설정해야 됩니다. 앉는 키 누르자마자 밑에 여기 하단에 게이지 바가 생기게끔 이렇게 잉 하면서, 그렇게 하면은 이걸 못 쓸 거예요. 이 앉는 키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해낸 또 다른 방안이 있는데 뭐냐면, 이거는 이제 안 먹힐 건데 저는 이게 버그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일반적인 게임 이용자가 이거를 써버리면 상대방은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방송에서 공연히 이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는 저는 아니라 생각해요. 이거를 근절해야 돼야 생각하는데 이걸 오히려 부추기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저는 일단은 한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 지켜보면서 계속 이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BJ분들에 한해서 저는 문의를 넣겠습니다. 영상 녹화 따가지고요. 만약에 한 명이라도 정지가 된다면 다른 분들도 쓰지 않겠죠? 제발 아이온을 그냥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